안녕하세요, 연주입니다. 오늘 daily color는 modi 신상 더블문과 주피터 컬러예요. 주피터 컬러 같은 경우는 조야의 페이톤 dupe이고요. 더블문은 예쁜 달 glitter가 들어있는 컬러예요. 이 두 가지로 간단하고 화려하게 컬러링을 조합해보았습니다. 일단 비교를 위해 소지에는 페이톤, 엄지, 중지, 약지에는 주피터를 발라주었어요. 그리고 손톱 끝부분에만 살짝 더블문을 사용하고 남은 부분은 stone을 올려서 마무리. 많은 분들이 polish 쓰실 때 작은 stone 유지 방법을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코드네일 젤 샵 코트 도톰하게 올려줘요. 그럼 짱짱 안 떨어지고 지워지지도 않고 지울 때 완전 힘들어요. 검지 같은 경우는 비교를 위해 더블문만 발라봤어요. 더블문은 베이스 컬러 자체가 묽어서 요거 하나만 바르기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지금 보시는 검지가 세코트한 건데 아직도 묽죠? 하지만 조금 어두운 계열 polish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올려주면 밤하늘 느낌 물씬 나는 glitter 컬러예요. 이번에 modi가 진짜 신상을 잘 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조야의 이 시리즈 참 좋아하는데 정말 똑같게 냈더라고요. 가격도 완전 착한 가격. 조야랑 주피터 bottle로 비교하면 차이가 좀 나 보이는데요. 바르면 완전 구별 불가해요. 그래서 인스타에서 퀴즈도 내봤는데 너무 비슷해서 많은 분들이 다 틀리셨더라고요. 개인적인 사용 후기는 페이톤이 주피터보다 묽고 주피터가 페이톤보다 홀로그램 입자가 두껍고 큽니다. 근데 정말 별 차이 없어요. 엄청 반짝반짝거리죠? 더블문 같은 경우는 glitter가 크지만 잘 안 딸려 올라와서 되게 바르기가 힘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polish를 조금 덜어내서 이쑤시개 같은 걸로 달 glitter랑 커다란 glitter를 집어서 올려주시면은 훨씬 사용하기 편하고 예쁘게 아트할 수 있어요. 이렇게 modi에서 새로 나온 신상 두 가지 컬러로 컬러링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간단하게 glitter 컬러 사용해서 daily nail art 해보세요. 그럼 안녕!